웃고 있는 윤석열의 모습이 포착된 사진입니다. 파면 선고가 나오고 오후 2시에 쏟아진 기사, 산책하는 윤석열 사진이 보도됐습니다. 누가 봐도 웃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또 저기 서 있는 일대는 언론들이 포커스를 맞추는 곳입니다. 쉽게 말해 아마도 지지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로 해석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나 괜찮아. 어? 허허허허허. 가마, 나 괜찮아. 오늘 윤석열 입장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반성과 사과의 메시지가 아닌 대통령 직서 내려왔지만 자유위에 싸운 여러분 곁 지키겠다. 아직도 이 자유를 위해서 싸운 것이다. 나는 또 죄가 없다. 이렇게 승복을 하지 않는 불복 발언을 한 것으로 보이고, 파면 윤석열 국민변호인단에게 청년이 주인공, 늘 여러분 곁 지킬 것이다 라는 입장을 또 전했다고 하는데요. 조기 대선에 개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이는 문구들입니다. 자유위에 싸울 것, 여러분 곁을 지킬 것 등등. 심지어 나경원을 불러 차담을 나눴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윤석열, 나경원 불렀다는 건 국민의힘 대선 개입 시도라는 기사가 또 보도가 되었는데 두 글자로 논평을 내자면 thank you, thank you. 선거 유세만 가면 그 후보가 떨어지는 참 필패의 여왕 나경원에게 손을 내밀었다는 것은 지금 아무도 국힘 내부에서 윤석열과 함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다. 자, 그리고 나경원이 어제 윤석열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다. 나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했다. 또 이 말에 윤석열이 발끈한 게 아닌가? 그러면서 또 지적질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대목이고, 여하튼 나경원이 이번 대선 조기 대선에 개입을 하는 순간 필패는 당연하다. 이런 생각도 드는 대목입니다. 멘탈 나간 김세의. 흘러가는 정국을 보면 윤석열 바람과는 다르게 영향력이 센 극우 유튜버들은 정말 빠른 손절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서로 탓을 하며 비난을 하는 지경까지 갔다고 합니다. 영상을 볼까요?
조기 대선입니다. 이제 헌법에 따라서 60일 내에 우리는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야만 합니다. 후원해 주십시오. 많은 선거자금이 필요하고 많은 우리 보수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집회도 해야 되고 청년들 지원해 줘야 됩니다. 우리 힘 닿는 데까지 자금을 모아주십시오.
셉셉이들이 나와가지고 지지율을 깎아먹어가지고 어제 결단이 난 거다. 이런 들 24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조기 대선, 바로 조기 대선.
한 극우 유튜버는 이재명 이길 사람이 어디 있냐 하면서 울먹울먹 했다고 하는데 볼까요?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점쳐보겠습니다. 홍준표 안 돼요.
홍준표 안 돼. 윤상현 의원도 제 대통령은 못 돼. 안 돼. 오세훈이 그나마. 김문수, 오세훈 좀 오래 정치했고.
정말 빠르게 태세 전환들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정신 못 차린 김용현, 헌재 판결에 불복했습니다. 끝까지 싸우자. 또 윤상현 또한 전광훈 집회에 나와 대통령 검은 카르텔 세력에 희생됐다라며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헌재 판결에 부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불복을 한 것이죠. 자, 전광훈은 국민 저항권으로 헌재 해체해야 한다라고 주장했고, 제가 이걸 봤을 때 오늘 나온 윤석열의 반성 없는 메시지는 조기대선 혹은 국민 저항권 폭동을 준비하는 게 아닌가 하는 측측까지 들게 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이 폭동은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행동대장으로 알려진 안정권에 대해서 이명수 기자가 취재를 했는데,
내가 이제 저쪽 극우 중에 최고 악성인 새끼 그 안종훈이라고 있잖아요.
안정권도 이미 알고 있었지.
내가 오늘 통화했지 내가. 그 목소리 좀 한번 들어보세요.
안정권이
그냥
오, 안 대표.
예.
오늘은 어디서 하는가?
네?
오늘은 어디서 하는가?
누구세요?
아, 왜 그래 진짜. 안 대표 저번에 전화 안 했어요?
아, 전화기가 초기화 되는 바람에.
<laughs> 편하게 쪽이야.
<laughs> 오늘은 뭐 저기 현장 안 나가?
예. 저 지금 몸이 아파서.
다시 안 나와.
친해.
예. 오늘부로 안 나왔어. 어제부로 안 나온 거야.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극우들이 이제 선동했던 애가 배인규 친한명인데 배인규는 보친상 지금 하고 있고 안종훈이는 분위기가 파면 될 것 같으니까 괜히 선동했다가 내란 선동죄로 들어갈 것 같거든.
이명수 기자 친해요, 안정권하고. 5년 전에 그 싸움도 한번 있었고.
약간 빠른 놈이거든. 그래서 저한테 어제 저녁 6시에 통화했는데 아프다고 안 나온다고. 딱 했잖아. 그거는 뭔 말이냐? 인용된다. 괜히 내가 선동했다가 내가 잡혀 들어가고 또 얘가 빵에 한번 갔다 왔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이 인용된다고 광역 세력으로 변신해가지고 그러진 않을 거다.
이명수 기자의 예측이 적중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안정권 아예 현장에 오지 않았고요. 자, 이 버스 정류장 아니면 지하철로 보이는 곳에서 자, 윤석열 지지자로 보이는 할아버지.
제가 오늘 피고 밑에 판결을 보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해가 가요.
자, 판결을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가요.
그래도 좀 섭섭하지.
그래도 좀 섭섭하다. 윤석열 지지자지만 자, 이 판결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해가 간다. 윤석열 정말 나쁜 짓을 했구나. 자, 이렇게 언급합니다. 그래도 본인이 지지했던 이 사람이 탄핵을 당하니까 좀 섭섭하다. <laughs> 국힘 김웅의 내부 직격이 나왔습니다. 김웅, 국힘 대선 후보 내지 말아야. 벼룩도 낯짝이 있어 <laughs> 라며 아주 강하게 국힘 내부를 때렸습니다. 이번 대선 사실상 보궐선거 반성해야.
국민의힘 대통령 파면 제1의 부역자다. 아주 강한 직격을 내부를 향해 날렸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아주. 언론들도 빠른 손절을 시작했습니다. 이데일리 기사를 보면 윤석열 파면에 쪼그라든 보수 집회, 전광훈은 혁명 준비하자라고 외쳤다. 이런 기사인데 쭉 볼까요? 기사에 나온 사진을 보세요. <laughs> 그냥 뭐 웃음만 나옵니다. 정말 보자마자 빵 터지게 하는 사진입니다. 10명도 없는 사진을 올리며 <laughs> 자, 쪼그라든 보수 집회라고 알리고 있었습니다.
뉴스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주심이 소수 의견이면 다수 의견의 선임자가 쓰고 소수 의견 주심이 빠지고 보충 의견만 단다 이렇게 이제 딱 봤어요. 이게 여러 뉴스에 어제 나오는 걸 보고 제가 11시 가까이 돼서 레이더를 왕창 돌렸습니다.
예.
그래서 저한테 어제 밤에 제가 그걸 확인하고 한 10분 정도에게 무조건 이건 8대 0입니다 하고 보내드렸는데 그때 레이더에 걸린 게 뭐냐면
네.
결정문을 지금 누가 쓰느냐. 만약에 소수 의견이 있으면 정형식 주심이 못 쓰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럼 이제 여러 가지를 파악했죠. 뭐 누가 누구랑 산책론을 얘기하신 분도 있고 뭐 별의별 무슨 논 무슨 논 있는데 여러 의견들을 누가 딱 떨어지게 정형식 주심이 쓴다 이렇게 안 알려주죠.
음.
근데 쭉 레이더 돌려서 나온 결론은 정형식 주심이 쓰고 있다예요.
어.
그래서 100% 이건 8대 0이구나. 왜? 정형식 주심이 다수 의견에 섰다는 얘기는 두 사람이 함께 동조할 확률이 99겠다가 그동안에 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추론하는 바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생각보다 정형식 주심이나 누구 이제 특정 재판관에 대해서 막 이렇게 하던 뭐 오늘 누가 이제 이벤트처럼 그동안 죄송합니다 하고 막 이렇게 장난도 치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그래서 동의가 안 됐던 겁니다.
음. 예. 예.
우원식 의장이 개헌의 승부수를 던졌다고 합니다. 대선과 동시에 개헌 국민투표 추진하자. 자, 이 기사 내용에 한정해서 보면 4년 중임제 개헌을 하자 이 말인데요. 자, 4년 중임제 새 대통령부터 해야 된다. 아주 좋다고 봅니다. 에? 아주 좋다고 봐요. 그러나 지금이 적기라고 하지만 내란이 아직 종식이 안 됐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바로 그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나는 반댈세. 내란 종식 충실할 때다 라며 이 바로 타이밍이 좋지 않다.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4년 중임제로 바로 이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죠. 지금은 오직 한 길, 내란 종식의 시대적 역사적 소명의식에 충실할 때이다. 자, 바로 이 타이밍이 지금은 아니다. 일단은 내란 종식에 최우선을 두자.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청래 위원장도 개헌은 당위적으로 맞다. 나는 충분한 수기를 가지고 숙성시켜 개헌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 라면서 바로 이 내란 종식에 집중하자. 여기 써있죠. 개헌 논의로 내란 세력의 내란 행위를 시선 분산하거나 덮어버리는 역사적 가오를 저지르지 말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언급했습니다. 자, 정청래 의원 어제 연설에서도 그 부분이 있죠.
이제 윤석열은 감옥 속으로, 내란정당 국민의힘은 역사 속으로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의 반역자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내란 옹호, 내란 선동, 내란 부역자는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내란 정당은 대선에 참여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단죄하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단죄하려 할 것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윤석열은 이제 죄값을 단단히 치를 일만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프랑스 공화국은 관용으로 건설되지 않는다. 오늘의 죄를 벌하지 않는다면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이다. 알베르 까미가 한 말을 명심하고 신발끈 다시 묶고 전진합시다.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요.